자, 간만에 마릿수 항공했습니다. 자, 걸었어. 자, 걸었어. 오, 와, 사이즈. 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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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대물, 대물. 야, 대물, 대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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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안 떴어. 아, 안 돼, 안 돼. 가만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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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너무 괜찮아.
와, 씨. 오늘은 강릉이 아니고 양양에 왔습니다. 양양 모 방파제인데요. 예. 지나가다가 포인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그 방파제에 이끌려가지고 오늘 여기 왔습니다. 아, 오늘 제가 오늘 뭐 대상 어종은 붕장어인데 붕장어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마릿수 조과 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자, 화이팅! 좋아. 입질인데. 자, 이거는 장어 입질이다. 아, 장어, 장어, 장어. 걸었어. 오, 사이즈 괜찮다. 자, 붕장어 나왔습니다. 자, 윙고가 누굽니까? 윈고가 누구? 자, 붕장어 나왔습니다. 자, <laughs> 자, 이때 하는 거 어깨뽕, 어깨뽕. 자, 사이즈 괜찮은 거 한 마리 나왔다. <laughs> 정확하게 염장 지렁이 먹고, 예. 자, 붕장어 한 수가, 예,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으아. 예. 아, 붕장어 이제 시즌이 온 것 같아요. 예. 자, 나왔습니다. 예. 자, 붕장어가 뭐 그래도 한 바카스급 되는 거 지금 한 수가 나왔네요. 자, 열심히 더 해가지고 몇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 예. 자, 일단 이거 풀어가지고 일단 놔둘게요. 예. 자, 염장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예. 자, 한 수 나왔습니다. 아, 이거 들고 오자. 그만 깔아. 자, 일단 한 수 나왔어요. 일단 놔둘게요. 예. 자, 이쪽에 일단 보가, 네. 입질, 이것도 입질이다.
아, 입질, 입질. 아, 얘도 입질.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이거 던지지도 못하고. 딱 요거 후레쉬 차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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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오.
자, 걸었어.
오, 괜찮은데?
자, 걸었어.
오,
자, 붕장어. 자, 또 나왔습니다. 자, 연타로. 예. 자, 붕장어 두 수째. 지나가다가 방파제에 들렸는데 오늘 붕장어가 두 수째가 나오네요. 야도 풀어가지고, 예, 일단은 뭐 보관하겠습니다. 예, 자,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예. 자, 한 번만. 어깨 뽕! 어깨 뽕! <laughs> 자, 어색하죠? 예. 자. 아. 자, 이제 뭐 시즌이 온 것 같아요. 얘는, 예, 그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얘도 뭐 잘라갖고 일단 보관하겠습니다. 자, 네, 오징어 먹고 나왔어요. 자, 자, 예. 자, 두 수째 보관. 예. 자, 장어 맞죠? 걸었어. 자, 일단 걸었어. 이 게나 장어나 모르겠다.
와, 크다.
예, 역시, 예, 붕장어 낚시에는, 예, 이 게다시 때문에, 예, 지랄입니다. 게가 또 한 수가 나왔네요. 요거는 또 우리 뭐 시청자분이 가져간다 이러니까, 예, 빼가지고, 예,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걸려왔어요. 손가락 나갑니다. 이거. 아유, 찔릴까봐. 아, 게다시, 예, 드릴게요. 아, 게가 나와가지고. 자,
그러니까 그거 놔주시면 돼.
예, 예, 놔둘게요. 예. 자, 예, 옆에 또 우리 같이 오신, 예, 히트했습니다. 자, 보자. 세게 가마. 그렇지. 오, 시야 좋아. 역시 움직거리는구나. 들어. 자, 우리 같이 오신 분, 와, 매. 자, 아, 한수 나왔네요. 와. 오, 사이즈 엄청 큰데, 이거. 야, 이거 괜찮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쳤어야 되나? 아, 이 후레쉬 끼우느라고. 아, 와서. 자, 걸었어. 자, 걸었어. 자, 아이고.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자, 붕장어 세 수째. 아하. 자, 사이즈 괜찮다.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아. 자, 세 수째 나왔습니다. 세 수째. 자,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열심히 해가지고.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그치? 그치? 씨발, 뭐 던지면 입질 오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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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자, 걸었어. 아, 붕장어. 자, 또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뭐 난리다, 난리. 예. 자, 붕장어 네 수째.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자, 네 수째. 자, 네 수째 나왔습니다. 네 수째. 예. 자, 오늘 뭐, 예. 자, 여기서 한번 해줘야지. 어깨뽕! 어깨뽕! 자, 네 수째 나왔습니다. 자, 오늘 뭐 지나가다가 또 이 양양 방파제 쪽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네 수째가 나왔네. 오늘 뭐 마리수가 나옵니다. 마리수가. 자, 야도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자, 오징어. 자, 네 수째입니다. 네 수째. 네 수째. 자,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시청자분 또 붕장어 입질 받았습니다. 자, 아, 또 장어 또 올라오네요. 야, 뭐 사이즈가 괜찮은 것들만 올라오네요. 그쵸? 아. 야, 사이즈 괜찮은 게 나왔네요. 야, 이게 지금 몇 마리째죠? 세 마리째잖아요. 그쵸? 야, 축하드립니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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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걸었어. 자, 걸었어. 아싸. 자, 또 나왔습니다. 자, 장어 오수째. 와, 씨알 좋다. 자, 양양, 예, 모 방파제에 와가지고, 예, 지금 붕장어가 오수째가 나왔습니다. 오수째. 야, 사이즈 괜찮다. <laughs> 자, 오수째. 야도, 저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예, 오징어 먹고. 자, 잘라가지고 일단은, 예, 보관하겠습니다. 자, 오수째. 자, 붕장 오수째. 예, 오수째. 자, 입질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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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이, 오이, 또 난리야, 이거. 자, 자, 자. 자, 걸었어.
자, 한 수 더 올라왔습니다. 예. 자, 육수. 예. 자, 육수째. 예, 한 수 더 올라왔습니다. 야, 오늘 뭐, 예, 뭐, 장어 오늘 날인가 봐요. 예. 자, 육수. 예. 야, 자, 요거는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지렁이 먹고. 예. 자, 육수. 자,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 요거는 뭐 그래도 뭐 그래 큰 씨알은 아니지만 또 한 수가 더 올라옵니다. 예. 여기 지금 육수째 올라왔네요. 예. 아, 진짜 아까는 부탄급 한 마리, 예, 놓치고, 예. 아까 진짜 놓친 게 아깝습니다. 자, 그래도 뭐 육수째 나왔습니다. 일단은. 예. 자, 그럼 요거는, 예. 자, 여섯 번째 올라온 거는, 예, 좀 작다고, 예. 자, 방생할게요. 예. 자,
더 커서 오라요.
예, 이거 좀 더 커서 오라고, 예. 요거는 방생할게요. 예. 자, 방생해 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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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서 오세요. 잘 가라! 예, 잘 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은 그 양양 쪽으로 지나가다가 또 작은 방파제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왔는데, 오늘 우리 시청자분하고 동출해가지고 합의 오늘 발수하고, 예, 오늘 또 손맛 보고 들어갑니다. 요즘에 붕장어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예, 됐으니까 앞으로 또 열심히 다니면서, 예, 또 좋은 정보, 예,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갈게요.